화성시역사박물관 입장료는 무료. 이곳은 어린이 체험실입니다. 음, 음, 아, 토기 조각 맞추기
여기 이렇게? 아, 여기 부러졌나봐.
성공.
오, 비켜. 비키라고. 야, 양심이야. 아니. 아빠 이거 어딘지 알아? 이건 어디고? 아빠 어디?
역사문화실. 화성시가 걸어온 길 역사여행 유적. 음. 와, 고분군에서 출토된 유물. 음, 불상, 건, 와, 정조대왕 등행차 별감, 나인, 용깃발, 억압주마, 음, 융건릉, 정조대왕과 사도세자가 묻혀있는 융릉과 건릉입니다. 성행차, 화성지역 근대교육. 음. 생활문화실, 엄나무, 음, 절구, 오, 장롱, 가마솥, 와, 줄다리기, 바구니, 농기구들이 많이 있네요. 키, 똥찌개, 괭이. 음. 오, 이거는 썰에 쟁기. 음.
음. 소 등에 올리고 하는 거죠. 어, 이게 뭐지? 거지개? 어, 지게구나. 이거는 쪽대, 그물, 소금 만드는 거네요. 이건 삽, 종가래라고 하나요? 갯벌에서 낙지 파는 거. 어, 낙지 호미. 이것도 굴 잡고, 아, 굴 파고, 맛 호미, 맛, 어, 다시판, 가마솥, 기록문화실. 음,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어, 옛 기록으로 보는 화성의 땅과 사람, 지도도 있고, 연기가 있네요. 호패, 도학정치 실현, 과거 공부와 관직진출. 옛 기록으로 보는 화성시 사람들의 삶, 여성들의 삶과 생활, 한글 자료. 음, 어, 놀이, 바둑. 이거는 내면의 기록, 추상화. 음, 음. 출교놀이. 이렇게 화성시 역사박물관 관람을 모두 마칩니다. 네, 정말 볼 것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네요. 남녀노소 오기 좋은 곳입니다.